12월 16일 오늘의 지난뉴스. 755년 중국 당나라 연경에서 안록산이 양국충에 대항하여 반란을 일으켰습니다. 1598년 임진왜란의 마지막 전투 노량 해전에서 이순신 장군이 전사했습니다. 1773년 새뮤얼 애덤스 등이 보스턴 차 사건을 일으켰습니다. 1894년 조선에서 일본의 영향으로 만든 관청인 군국기무처가 무력화되었습니다. 1945년 제2차 세계대전의 전후 처리를 위해 모스크바에서 3국 외무장관 회의가 열렸습니다. 1991년 카자흐스탄이 소련으로부터 독립했습니다. 1996년 대한민국에서 12.12 군사 쿠데타 및 5.18 사건 항소심 선고가 내려졌습니다. 전두환은 무기징역, 노태우는 징역 17년을 선고받았습니다. 1997년 일본에서 포켓몬스터 애니메이션을 시청하던 600명 이상의 어린이들이 광과민성 발작을 일으켰습니다. 2014년 파키스탄 페샤와르의 한 학교에서 탈레반의 무차별 총격으로 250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. 제발 구독 좀!